요즘 옷자랄이라면 다 아는 컬러죠. 바로 브라운입니다. 안녕 도아님들, 도아예요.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 있죠. 이제 드디어 가을의 문턱 앞에, 아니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요즘 옷자랄이라면 다 아는 컬러죠. 바로 브라운입니다. 올해 팬톤 컬러도 모카무스죠. 이름은 생소해도 한마디로 브라운의 새로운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따뜻하면서도 차분하고 세련되지만 과하지 않은 컬러죠. 브라운은 따뜻하고 세련됐지만 어떻게 색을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답니다. 오늘은 브라운을 브라운끼리 매치하기도 하고 그레이와 매치하기도 하고 그리고 데님과 함께 매치했을 때 각각 얼마나 다른 무드가 연출되는지 좀 딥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파트는 브라운과 브라운의 매치입니다. 첫 번째 룩은 같은 브라운 계열 안에서도 톤을 다양하게 섞으면 톤이 한 단계 밝아져서 온기가 올라가고 여기에 아이보리를 더해주면 전체 밸런스가 가벼워진답니다. tone on tone인데 훨씬 더 산뜻해 보여요. 상의는 스트라이프 럭비 셔츠를 입어줬는데요. 카라가 넓게 열리는 디자인이라 목선이 답답하지 않고 카멜 스트라이프가 브라운 속에 포인트가 되면서도 생기를 넣어줘요. 하의는 브라운 컬러의 레이스 밴딩 팬츠를 매치해줬어요. 허리 밴딩이라 편하고 레이스 장식이 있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 은은하게 올라온답니다. 가볍게 걸치는 아우터로는 아이보리 컬러의 집업 자켓을 더해주었는데요. 아이보리 컬러와 새틴의 잔잔한 반짝임 덕분에 얼굴까지 화사해 보이죠. 이 착장의 매칭 포인트는 집업을 살짝 오픈을 해주고 럭비 셔츠는 앞부분만 살짝 팬츠 안으로 넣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해주세요. 신발은 블랙을 신어주면 전체적으로 무게감을 살짝 눌러줘서 밸런스를 맞춰준답니다. 두 번째 파트는 브라운과 그레이의 조합이에요. 첫 번째 룩은 브라운과 브라운 사이에 그레이를 끼워 넣으면 컬러 사이에 숨 쉴 공간이 생기거든요. 무게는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여유가 생기는 거죠. 안에는 그레이 니트를 입어줬는데요. 짧은 길이라 허리가 높아 보이고 부드러운 촉감이라 하루 종일 편하답니다. 하의는 브라운 슬랙스를 매치를 해주고 브라운 스웨이드 자켓으로 셋업 느낌을 이어주세요. 가방은 브라운 위빙백을 들어서 마무리를 해주었는데요. 위빙 무늬가 표면에 입체감을 만들어줘서 전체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 착장의 매칭 포인트는 니트는 바지 안으로 살짝 넣어주고 자켓은 오픈해주세요. 가방은 브라운으로 맞춰서 톤을 묶어주고 신발은 블랙 컬러로 균형을 잡아주면 더 모던해 보인답니다.
두 번째는 하의가 브라운일 때 상의는 차콜 자켓을 입어주면 차분한 무게감이 생기는데요. 블랙처럼 강하지 않아서 단정한 인상을 준답니다. 안에는 그레이 니트를 입어주고 하의는 브라운 슬랙스로 따뜻함과 차가움의 균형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차콜 그레이 컬러의 tailored 자켓을 매치를 해주었는데요. 더블 단추라 상체가 안정적으로 보이고 melange 그레이 니트 컬러보다 어두운 차콜 컬러가 얼굴선을 좀 더 뚜렷하게 잡아준답니다. 이 착장의 매칭 포인트는 자켓은 오픈을 해두고 니트는 팬츠 안에 넣어서 허리선을 또렷하게 보여주세요. 가방은 브라운으로 통일을 해주면 정리가 잘 된답니다. 세 번째 룩은 하의에 차콜을 넣으면 아래쪽이 단단하고 날렵해 보이는데요. 상의는 따뜻한 브라운으로 하의는 차가운 차콜로 선명한 대비를 만들어주는 방식이에요. 브라운 자켓 안에 melange 그레이 니트와 차콜 그레이 슬랙스를 매치를 해주었어요. 벨트가 달린 디자인이라 허리가 선명하게 잡히고 차콜 컬러가 아래로 곱게 떨어져 보이게 한답니다. 이 착장의 포인트는 자켓을 오픈해두고 팬츠의 벨트는 허리에 딱 맞게 조여주세요. 신발은 블랙으로 하체의 직선 느낌을 이어주시면 좋아요. 네 번째 룩은 하의를 스커트로 바꾸면 같은 브라운 자켓도 훨씬 더 부드럽고 여성스러워진답니다. 그레이를 한 겹 더 올리면 톤이 더 풍성하게 겹쳐져요. 차콜 컬러의 플리츠 미디 스커트인데요. 세로 주름이 걸을 때마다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우아하죠. 여기에 그레이 가디건을 가볍게 더하면 그레이 톤이 한층 더해져서 고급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완성이 된답니다. 브라운 자켓을 입어주고 안에 그레이 톤을 기본 툴로 유지를 해주었어요. 이 매칭 포인트는 스커트는 허리를 약간 높게 착용을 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가방은 브라운 컬러로 톤을 맞춰주면 안정적이랍니다. 다섯 번째는 차콜 하의로 아래쪽을 단정하게 잡아주고 위에는 브라운 스트라이프를 올려서 활기를 살짝 더해주면 좋아요. 패턴이 들어간 아이템은 브라운 무드 안에서 부담 없이 포인트 주기 좋거든요. 하의를 차콜 슬랙스를 입어주었는데요. 바지 위에 스커트가 겹쳐진 디자인이라 걷는 모습이 입체적으로 보여요. 슬랙스만 입어줘도 좋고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줘도 좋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디자인이죠. 상의는 스트라이프 럭비 티셔츠로 스트라이프 패턴이 얼굴을 밝고 따뜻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이 착장의 포인트는 셔츠는 앞부분만 팬츠 안으로 살짝 넣어주고 레이어 구조가 보이도록 상체를 너무 덮지 않게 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세 번째 파트는 브라운과 데님의 조합이에요. 첫 번째 룩은 데님은 브라운의 클래식함에 자유로운 표면감을 더해주는데요. washed가 들어간 데님은 결이 살아있어서 전체가 가볍고 빈티지한 무드로 바꿔준답니다. 안에는 웨스턴 washed 데님 셔츠를 입어주었는데요. 웨스턴 디테일 덕분에 살짝 캐주얼한 힘이 들어가요. 하의는 커팅 와이드 팬츠로 마감이 살짝 자유로운 느낌을 준답니다. 이 착장의 매칭 포인트는 데님 셔츠는 윗 단추를 살짝 풀어서 답답함을 좀 풀어주세요. 자켓은 오픈을 해주고 신발은 블랙 운동화나 로퍼를 신어서 톤을 좀 맞춰주면 자연스럽답니다. 브라운 자켓을 입어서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는 청청 패션을 브라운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를 해주었어요. 두 번째는 상의는 캐주얼, 하의는 포멀한 아이템으로 매치를 해주었는데요. 서로 다른 무드의 아이템이 균형을 잡으면서 깔끔하고 센스 있게 보인답니다. 하의는 브라운 슬랙스로 아래로 곧게 떨어지는 라인이 전체를 단정하게 정리를 해주는데요. 상의는 데님 셔츠를 입고 상체에 시선이 모이게 해주세요. 이 착장의 포인트는 셔츠는 팬츠 안으로 살짝 넣어주고 허리를 또렷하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좀 더 단정하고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는 네이비가 들어오면 팔레트가 좀 클래식해지고 스트라이프 패턴은 포인트가 되면서도 전체 착장에 생기를 주죠. 브라운 팬츠로 온기를 유지하면서 전체는 레트로 감성으로 정리가 된답니다. 상의는 스트라이프 럭비 티셔츠를 입고 하의는 브라운 밴딩 팬츠로 편안함과 여성스러움을 동시에 챙겨주었어요. 여기에 네이비 컬러의 빈티지 워크 자켓을 입어서 브라운을 살짝 눌러주었어요. 워크웨어 특유의 실용적인 라인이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준답니다. 이 착장의 포인트는 자켓은 오픈해서 입어주고 럭비 셔츠는 앞부분을 팬츠 안으로 살짝 넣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여러분, 브라운 컬러는 어떤 컬러와 섞어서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무드가 완전히 달라지죠. 브라운과 브라운은 좀 질감과 광택으로 무게감과 깊이를 주고, 브라운과 그레이는 중간색으로 좀 여유와 세련미를 더해주죠. 그리고 브라운과 데님은 자유로운 표면감으로 캐주얼한 편안함을 더해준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요 착장들을 참고하셔서 순서대로 따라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출근길이 따뜻하고 세련된 브라운으로 한번 완성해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우리 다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